오늘 제가 플레이할 신규 게임은요, 바로 다크스톰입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캐릭터를 보면요, 총 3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나이트와 워리어, 그리고 어쌔신 이렇게 했는데 다 날개를 달고 있어요. 딱 봐도 양산형이죠? 자, 저는 워리어를 한번 진행해 보고요. 여기 보면 순상우, 태명구, 뭐 이름, 이게 바로 또 양산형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무거나 걸려라. 자, 들어가면요, 바로 퀘스트가 진행됩니다. 5초 후에 건너뛰고요. 바로 또 이렇게 누르면 돼요. 자동으로 쭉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뭐 16레벨의 용병도 오픈되고 패션 장려라고 해서 뭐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자, 뭔가 지금 움직이는 게 약간 디아블로에 나오는, 그죠? 느낌 있죠? 자, 인터페이스는 완벽하게 그런 양산형 시리즈를 좀 본따만 듯한 느낌이 딱 들어요. 보면은 뭐 자동으로 퀘스트가 진행되는 거와 자동으로 장비가 장착되는 거, 그리고 레벨별로 어느 정도 스킬이 오픈되는 거 여러 가지가 있겠고요. 레벨 보상으로 탈 것 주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지나다 보면은 뭐 펫도 주고 그럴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한번 계속해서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산형 중에서도 뭐 특히 진짜 막 허접한 그래픽 많은데 이거는 그렇게 완벽하게 나쁜 그래픽은 아니고요. 그냥 옛날 느낌이 좀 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뭐 화려한 느낌도 안 들고 보기 힘들다, 뭐 못 해먹겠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도 한번 쭉 한번 진행해 봅시다. 지금 시간이 새벽 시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계속해서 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꾸준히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거 바로 장착해주고요. 와, 레벨업도 해주고. 확실히 양산형이라 그런지 몰라도 레벨업 속도 하나는 진짜 정말 정말 빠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들 보시기에 뭐 재미가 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냥 여타 다른 양산형과 똑같아요, 진행이. 이렇게 누르라는 거 눌러주고 일과 강화해주고 시키는 거 계속하면서 투력 높이는 게임. 투력이 어느 정도 높이기 힘들다 그럼 현질하고요. 현질에서 투력이 좀 높아졌다 그럼 이제 애들 뚝 패고 뭐 그러면서 좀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점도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변할 수 있고요. 충전하라고 바로 뜨네요. 레벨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10레벨 딱 하자마자 바로 광고 여기 앞에 딱 떠가지고 없어지지도 않아. 자, 저는요 게임을 지금 열심히 또 구경 중에 있어요. 제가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양산형 하면은 특출나게 자동 시스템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요, 게임을 거의 구경하는 수준이에요. 게임을 플레이한다는 느낌보다 게임을 본다라는 느낌이 강한 양산형 게임입니다.
자, 곧 있으면요 탈 것을 주는데요. 조금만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형님들 양산형 게임 하면은 보지 않아도 어느 정도 양산형 게임을 제가 리뷰도 많이 하고 해보기도 많이 해봐서 그런지 몰라도요, 그냥 낯설지가 않아요. 그냥 시스템이 낯설지가 않고, 아, 어디서 많이 해본 듯한 느낌, 그냥 캐릭터와 그래픽 디자인 정도만 바뀌고 내가 많이 해본 듯한 느낌을 항상 받아요. 그래서 친숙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양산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뭐 언제 없어져도 뭐라 못할 만큼 그렇게 많이 양산형들이 쏟아져 나오긴 하는데요. 한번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요즘 게임답지 않게 좀 옛날 고풍스러운 느낌의 게임 스타일인데요. 뭐 요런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을 거예요. 뭐 저 역시도 뭐 너무 화려한 것보다는 약간 이런 느낌의 게임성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그냥 사람들의 눈에 아, 이거 양산형이다라는 걸 너무 아예 고집스럽게 계속 강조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식으로만 나갈 거야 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어서 한국 유저들은 딱 보면은 싫어하잖아요. 너무 현질을 강요하고 이런 게임들. 그리고 또 이런 게임 안 해도 요즘 모바일 게임들이 너무 넘쳐나고 갓게임, 해작 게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글쎄요, 과연 너무 현질을 추구하는 이런 양산형 게임을 하는 유저가 있을까? 조금 의문점이 듭니다. 게임만 재밌으면야 왜 못하겠어요. 16레벨 미션을 클리어하면 각성한대요. 이거 누르고 뭐야, 얘 주는 거야? 얘를 주는 거였어요? 탈 것을 주는 게 아니고요? 이게 뭐지? 18레벨 각성 오픈? 초강력 폭발 대거 학살? 18레벨까지 한번 봅시다. 야, 이거 은근히 뭔가 컨텐츠가 있는데요. 뭔가 자기 나름대로의 새로운 걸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 글쎄요, 한번 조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야, 뭐가 많네. 성장을 하면 50레벨, 53, 4 계속 있네요. 레벨 보상 같은 게. 자, 33레벨 되면 날개를 오픈을 하는데 역시 양산형 하면 날개를 빼놓을 수 없죠. 얘네 정말 날개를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모르겠어. 글쎄요, 이번 게임 애매하긴 한데 우선적으로 오, 각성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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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멋있네 이때는. 와, 멋있다. 각성 승급. 와, 좋아 좋아. 진행해봅시다. 양산형 하면 조금 아쉬운 점이 뭐냐면요, 캐릭터가 장비를 쓰거나 스킬을 쓸 때 약간 허공을 가르는 듯한 느낌, 그런 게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타격감이 없다라는 게 맞는 거겠죠. 자, 이렇게 세트가 다 활성화되면은 뭔가 또 올라가는 투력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 한번 넘어가 봅시다. 야, 레벨업 하나는 진짜 끝내주게 빠릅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장착해 주니까요. 솔직히 템 같은 거 자동으로 부셔주고 자동으로 장착해주고 하니까 계속해서 저는 바라보고 누르라는 거 누르고 진행만 하면 됩니다. 이 게임이 어느 정도 진행을 하다 보면은 레벨업 구간이 막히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 레벨업 구간이 막히면은 계속해서 한 곳에서 사냥을 하든가 아니면 현질을 해서 그냥 좀 높은 구간을 가서 빠르게 레벨업을 하든가, 보통 양산형 게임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뭔가 얘네가 조금만 바뀌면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서도 또 아쉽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복합적으로 느껴지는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요. 저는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딱히 재미적인 요소는 못 찾겠고요. 양산형 리뷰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요청이 들어오고 또 새롭게 오픈한 게임이니까 영상 참고하셔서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플레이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요. 오늘 한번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게임을 진행하시는 거는 여러분의 자유니까요. 양산형 게임이라고 너무 안 좋게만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좋은 게임 한번 들고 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염.